하트페어링 마지막 화가 다가오고 있는 만큼 커플들의 최종 선택과 현커의 여부가 궁금해지고 있는데요. 현재까지의 흐름으로 볼 때 최종 커플 예상은 지민, 재현, 우재, 지원, 찬영, 채은이 최커로 예상되는 가운데 특히 지재현의 현커 여부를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는데 지재현은 유독 데이트하는 걸 봤다는 목격담이 종종 보였는데 같은 메이크업 샵을 이용한다는 것이나 애프터 페어링을 촬영하는 것 같았다는 스포, 인스타그램 사진의 분위기가 비슷해서 서로 찍어준 것이 아니냐는 의견들도 있었는데요. 현커가 있다면 애프터 페어링으로 후속 프로그램까지 지원해주겠다고 했기 때문에 지재현과 우지원이 현커였으면 좋겠다는 반응들이 생겨났는데요. 결국에는 본인들의 선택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 마지막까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6화에서의 최종 선택은 어떻게 될까요? 프로그램이 끝난 후 현커의 여부도 궁금해집니다.